잘 봐봐. 이거를 그대로 따라 하는 거야. 자, 컨트롤, 그러니까 문제는 알지? 이게 작동하게 하는 거야.
네.
자, 컨트롤 엔터.
네.
자, 이게 실행해. 자, 오류가 몇 개야?
세 개.
세 개 다 읽어야 돼?
아니요, 첫 번째.
무조건 첫 번째 것만 읽는 거야. 자, 무슨 뜻이야? 심볼을 찾을 수 없대.
심볼을 네.
뭘 찾을 수 없대?
클래스, 아니.
아니야, 클래스가 아니야. 알큐를 찾을 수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클래스라는 것은 이 알큐가 뭔지 알려주는 거고, 자, 알큐가 없다는 거지.
네.
이해가 되니?
네.
그리고 위에 건 뭐야? 그냥 다섯, 열 번째 줄이야, 그냥. 이해돼?
네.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들어?
아, 메인에 클래스 알큐가 없구나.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면 얘 이 오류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클래스 알큐를 만들어야.
그렇지. 그러면 모든 오류가 해결될까?
아니요, 근데 아까 여기 안에 없다고 했으니까 얘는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상관없어. 이렇게 만들어도 돼.
아,
근데 보통 클래스는 밖에다 만들어.
네.
이해가 되니?
네.
자, 그럼 봐봐. 아까 맨 처음에 나왔던 오류가 바뀌어서 똑같아.
바뀌었어요.
자, 이번에는 뭐라고 나왔어? 몇 번째 줄에서 오류 났대?
열 번째.
열 번째 줄 갈 필요 없어. 어차피 뭐야? 여기 열 번째 줄 나오잖아.
네.
이해돼?
네.
Constructor는 뭐야?
어, 네.
생성자야. 생성자 RQ in class RQ.
네.
이해돼?
네.
그거 뭐라 말하는 거냐면은 디폴트 생성자 말하는데 생성자 되었잖아, RQ. 그러니까 클래스 안에는 디폴트 생성자라고 우리가 만들지 않아도 이런 생성자가 있다는 거야.
음,
이해가 되니? 자, 많이 봤지? Cannot be applied given types.
네.
뭐야?
네.
한마디로 말해서 뭐야? Argument가 없길 바라는데 뭐가 발견됐대?
네. String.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이 알큐에서 이게 없으면 뭐야? 요게 맞지, 서로.
아, 네.
근데 이게 있대. 없길 바랬는데 string이 발견됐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를 지우거나 아니면 여기다 뭘 써야 돼?
String을 넣어줘요.
그치. 그 다음에 왜 유알엘이라고 줬어? 이건 유알엘 있잖아. 이건 내, 내가 이름을 정하면 되는 거야, 그냥. 됐지? 여기까지 알겠어?
네.
됐지? 자, 그 다음에 뭐래? 뭘 없대? 뭘 찾을 수 없대? 심볼 찾을 수 없대.
네.
그 심볼이 뭐야?
Map.
그치. 클래스로 하면 안 되는 거야. 클래스가 없다 하면 안 되는 거야. Map이 없다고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Map을 만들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써줘.
가져오거나. 이해되니?
네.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단 말이야. 또 실행을 해.
네.
그 다음 또 이번엔 뭐가 없대?
자, 읽어봐. 심볼을 찾을 수 없대지. 뭘 찾을 수 없대?
Method get params.
아니야. method가 아니야. get params라는 get params가 없다는 거야. 이해가 되니?
네.
네, 어디서 찾아봤대?
RQ.
RQ 변수에서. variable이 변수야.
네.
어, 근데 알큐는 무슨 타입의 변수야?
RQ 타입의 RQ 변수.
그렇지. RQ 타입이라는 건 그냥 요거 말하는 거야. 이해되니?
음, 네.
자, 그렇다면 요 안에 뭐가 들어있어? RQ 객체를 조종하는 리모컨이 들어있겠지.
네.
이해돼?
네.
어. 근데 한마디로 지금 요거 말하는 거잖아. 야, 요 안에 뭐 없다는 거야? 이 버튼이 없다는 거야.
네.
다시 한번, 요 안에는 리모컨이 들어있지. 그 리모컨에 이 버튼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버튼이 없다는 거잖아.
네. 네.
근데 요 안에 들어있는 리모컨은 뭘로 만든 거야? RQ 클래스로 만든 거지.
네.
기억을 해야 돼. RQ 클래스로 할- 만들 수 있는 게 뭐야? RQ 클래스로 만들 수 있는 거는 객체도 만들 수 있고 리모컨도 만들 수 있잖아.
네.
그렇겠지?
네.
근데 너무 간단한 거야. 어떤 객체의 기능이 어, 밥 먹기, 뭐야, 일어나, 뭐 말하기 라는 기능이 있어. 그러면은 얘를 조종하려면은 리모컨이 하나 있어야겠지? 그 리모컨에는 버튼이 몇 개 있을까?
네.
당연히
두 개.
이해되니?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 객체를 만들면은 그걸 조종할 수 있는 리모컨이 그 안에 태어난다고 말했잖아, 그치?
네.
어. 아무튼 요거나 요거나 둘 다 뭘 본따서 만든 거야? RQ 클래스. 한마디로 말해서 RQ 클래스에서 뭘 만들라는 뜻이야? 지금 우리가 그렇지, 만들어야지.
get params를 만들래요.
만들 때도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하라고. 이해가 되니? 이게 기본형이야. 기본형으로 만드는 거야. 그럼 뭐라고 해? 이번에는? void cannot be converted to map. 이게 무슨 뜻이야?
어, map으로 바꿀 수 없대요, 벼가지고.
어. 한마디로 여기서 요거 읽지 마.
네.
여기가 문제라는 거잖아.
네.
void cannot be converted to map이 뭐야? 자, 요 녀석은 뭘로 변할 운명이야?
얘는 요거요?
어.
요거가요?
아, 잠깐만. 요, 요거. 요거지, 요거, 우리.
네.
자, 요거는 뭘로 변할 운명이야?
Map으로 변해야 되는데 지금 void라서 변할 수가 없대요.
그렇지. 이걸 바꿀 수 없으니까 그러면은 요걸 바꿔야겠지.
이걸 똑같이 해줘야
이해되니?
네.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지?
네.
어. 왜냐면 이렇게 변수를 만들면은 요 안에는 뭐야? map만 들어갈 수 있잖아. map 리모컨만. 그렇다면 얘가 어떤 종류의 값을 리턴해야 얘가 곤란해지지 않지? 얘가 int나 void 하면 어떻게 돼? 곤란해지잖아.
네.
얘가 무슨 뭘 리턴해야 돼?
Map.
Map을 리턴해야 되는 거야. 정확한 map 리모컨이지만.
네.
아무튼 그거를 뭐다? 해놓은 거야. 그 다음에 실행해볼게. 자, 이번엔 뭐라고 나와?
어, get URL path라는 메, path라는 method를 만들래.
어, 만들 수가 없다, 그러니까 찾을 수가 없다는 거지.
네.
근데 그게 어디서? RQ 안에서 이제 호출한 거잖아, 그치?
네.
알큐에 대한 제작은 누가 책임하고 있어? RQ 클래스가 책임지고 있지.
네.
그러면 이거 만들어야지. 어떻게 하면 돼? 일단 이거 만드는 거야, 이거.
클래스.
일단 모르겠으면 그냥 무조건 void로 하는 거야. 이렇게. 됐지?
네.
가끔 이런 거 나오면 한 번 더 해주고. 이번엔 뭐라고 해? void cannot be converted to string. 이게 뭐야?
String으로 바뀔 수 없다.
요게 지금 뭐가 문제인 거야?
String으로 해줘야 되는.
그치? 얘가 void return type void잖아.
네.
그러면 뭐야? 여기를 void로 바꾸거나 아니면 뭐라고 해야 돼, 여기를?
네. String으로 바꿔.
그치? 또 실행하는 거야. 뭐라 그래? Missing이 뭐야? 이거 빠뜨렸다.
네.
Return 빠뜨렸다는 거잖아. 어디에? 이십삼에. 자, 여기서 왜 오류 났다는 거야? 요걸 썼다는 건 return을 무조건 해야 된다는 뜻이지.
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return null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니?
음,
이건 뭐야? 가짜 리모컨이야. 어, 실행해. 이번에 또 뭐라고 해? 이십칠 번에서 빠뜨렸다고 하지.
네.
자, 뭐 한 거야?
String이 빠졌어. 그러면 return하고 그냥 딴 해도 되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하면 이제 오류는 안 났지. 여태까지 오류 안 나, 오류가 났었잖아.
네.
이제는 오류는 안 났잖아. 그치?
네.
아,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게 문제가 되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봐봐. 자, map을 return하라고 했지.
네.
Map을 return하면 되는 거야. Map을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만드는 거야. 왜 변수를 params라고 만들었는지 알겠어?
네.
아, 그치.
그때 params가 단어 한자 한자가 params라고 했죠.
어... 아니, get params잖아. Params를 달라는 거잖아. 그래서 그냥 params를 하신 거야.
음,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
네.
그치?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줘야겠지. 자, 왜 null에서 왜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지.
네.
Get params라는 게 뭐야? Get params가 뭐야?
Params 안에서 뭘 꺼낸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params를 달라는 거잖아.
음,
간단하게 생각해. Get 나이가 뭐야? 나이를 달라는 거잖아.
나이를, 네.
Get param이 뭐야?
Param을,
Param을 달라는 거야. Get params는 뭐야? Params를 달라는 거야.
Param,
Get 호감도, 이게 뭐야? 호감도를 달라는 거야. 간단하게 생각해. Get params는 뭐야? Params를 달라는 거야.
네.
이해가 되니?
네.
이해가 되지?
네.
어. 그래서 params를 만든 거야.
네.
그 다음에 당연히 그거는 int라고 해야 될까? params가 int야?
아니요, 맵이요.
그치. 그러니까 쓴 거야.
네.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거는 이거는 이거 정해져 있잖아, 이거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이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이거. 근데 여기 지금 뭐가 생략된 거야? 이건 알아야 돼.
네.
이게 생략된 거잖아. 이거 똑같이 그냥 쓰면 돼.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클래스인 거야. 다만 뭐다? 앞에선 뭐가 생략 가능해? 요거 생략 가능하고 뒤에선 뭐야? 요거 생략 가능하다.
네.
이해됐지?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당연히 요거를 여기 널이었으니까 이걸 뭐야? 아까는 뭐야? 가짜 리모컨 리턴했잖아. 이번에 뭐야? 진짜 리모컨 리턴했지. 진짜 map 리모컨 리턴한 거야. 근데 뭐라 그래? 뭘 찾을 수 없대? 어떤 클래스를 찾을 수 없대?
HashMap.
HashMap을 찾을 수 없대. 이해되니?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그건 HashMap.
그렇지. 아까 그 약간 뭐야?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제 뭐야? 너 그거 알아야 돼. 널은 뭐야? 진짜 없는 거고 이 HashMap은 뭐야? 지금 텅 비어있는 있을지언정 요 안에는 뭐야? 그러니까 리모, 그러니까 그래. 우리 이거 생각하면 돼. 너 빈 접시랑 아무것도 없는 것과 이 차이를 알겠니? 어감 차이를? 이건 접시라도 있는 거잖아. 이건 뭐야? 그, 그 접시조차 없는 거야.
음,
아까 그 return null은 뭐야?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이거는 뭐야?
빈 접시.
어. 텅 비어있긴 하지만 접시는 있는 거잖아.
네.
이해가 돼? 여기까지 알겠어?
네.
어. 그 다음에 어.
어, 근데요, 선생님. 음, 이게 뭐였죠? 이건 그냥 맨 처음에 딱 만들어주는 거예요?
생성자. 이것 때문에 이거 생성자잖아.
음, 이걸 놔줘야지 여기서 이제 밑에 것들이 실행돼서 여기다 놔준 거예요?
이게 객체 생성이잖아.
네.
그치?
네.
근데 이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했잖아. 이해가 돼?
음, 네.
그건 뭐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였으면은 네가 이걸 안 만들어도 상관없어.
네.
그치? 근데 네가 이거잖아.
네.
이거면 뭐야? 생성자를 아 다시 한번 정리. 자, 현재 생성자를 안 만들었지. 여기 안에 지웠잖아 내가 방금 생성자를.
네.
생성자는 뭐냐면은 알, 알잖아 생성자. 똑같은 이름 클래스랑 똑같은 이름의 method를 생성자를 하는 거야.
네.
얘는 언제 실행된다고?
음,
자동으로 요거 할 때 실행이 되는 거야.
음,
이해가 돼? 여기까지?
네.
어, 그치. 근데 여기다 뭘 했어? 이걸 넣었잖아. 그러면 지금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지금 얘가 이 들어있단 말이야.
네.
얘가 얘가 요거를 바- 처리할 수 있을까? 처리 못하겠지. 왜냐, 안 맞잖아.
음,
얘는 뭐야? No argument고 얘는 뭐야? String이잖아. 그럼 뭐 해줘야 돼?
음, 아,
맞춰줘야지. 그래서 넣은 거잖아. 음. 그 다음 봐봐. 네가 알큐라는 집사를 뽑았어. 요리사를 뽑았어.
네.
요리사 뽑을 때 네가 만들 때 얘한테 어떤 정보를 줬잖아.
네. 네.
그럼 알큐가 RQ 입장에서 이건 중요한 정보야? 아니면 잊어버려도 되는 정보야?
알큐 입장에서는요?
응.
중요한 점은 뭐예요?
중요한 정보지.
네.
그러면은 이게 이해가 돼? 기억해야 된다는 게 이해가 돼?
이거 예전에 한번 얘기해 주셨던 것 같아요.
자, 생각해봐.
네.
이렇게 하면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잖아.
네.
중요한 정보는 넌 보통 적어놓지.
네.
얘가 뭔지 알겠어? 요, 요거랑 요거 차이? 얘는 어때? 알큐가 실행되는, 그러니까 이 생성자가 실행되는 동안에 잠깐 하고 없어지는 거란 말이야. 이게 단기 기억이란 말이야. 이해돼? 장기 기억으로 옮겨야겠지. 요거는 뭐야?
네.
장기 기억이잖아.
음,
얘는 뭐야? 이 객체가 죽을 때까지 남아있잖아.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옮겼다는 거 알겠어? 여기 받은 거를?
아니요.
어, 네가 클래스를 설계하잖아.
네.
클래스에서 이게 변수들 만들고 함수들도 만들잖아.
네.
그럼 이거를 통해서 객체를 만들지.
네.
이해가 돼?
네.
그러면 자, 요 함수들 안에도 어떤 지역 변수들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이 지역 변수는 뭐야? 이 함수가 실행되고 끝나면 사라지잖아.
네.
즉 얘네들은 뭔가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변수가 아니잖아. 그치?
네.
유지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요런 데다 저장을 해야 되잖아. 그치?
네.
이해되니?
네.
자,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내가 알큐를 만들었을 때 요게 요로 간다는 건 알, 알겠니?
네. 봤을 때 여기까지 가는 건 알겠는데요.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자, 봐봐. 내가 한 번이라도 이걸 유알엘이라고 한 적이 있어? 잠깐 봐봐.
음,
내가 여기다가 변수를 두 개를 넣었어. 너의 논리대로라면 얘가 여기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야 돼?
음, 두 개 다 한 번씩.
알아서 동시에 들어간다고?
자, 내가 너한테 알려주면서 이게 자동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나?
아니요.
그리고 봐봐. 이, 이게 유알엘이거든?
네.
그게 이게 유알엘이니까 여기로 자동으로 들어가겠네?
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이건 변수명이잖아, 그치?
네.
이 변수명이 유알엘이라고 해서 뭔가 자동으로 되고 그런 건 자바에 하나도 없어.
음.
이해가 되니?
어, 저는 여기 맨 처음에 이게 여기로 들어가고 얘를 또 엮어주는 게 this점 뭔지 알고 이렇게 그냥 연결이 계속 세 개가 되는
봐봐. 얘가 없으면, 얘가 없으면, 그러니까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면은 얘가 있을 필요가 뭐가 있어? 자, 논리적으로 생각해봐.
아, 자동으로 안 들어가요?
만약에 자동으로 들어가면은 얘가 있을 필요가 뭐가 있어?
음,
그리고 자동으로 안 들어가는 이유가 뭔지 알겠어? 그럼 내가 알려줄게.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들어가야 돼?
알큐에 int라고 써져 있는 게 age로 들어가야 돼요.
자, 봐봐. 그럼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야 돼? 이렇게 했을 때 알 수가 없잖아. 예를 들어서 여기 변수가 아예 없어. 그럼 어떻게 돼? 여기 있는 게 못 들어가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여기로 자동으로 들어가진 않아.
네.
아예 별개야. 이거는 뭐야? 이 클래스의 속성이야, 속성.
속성이요?
객체의 속성, 객체 변수.
네.
이해가 돼?
네.
어, 그러니까 알큐. 그 뭔가 이거랑 이거랑 관계가 있어 없어? 전혀 없어?
관계, 음,
섞으면 안 돼. 이거 그냥 얘잖아, 얘.
네.
그리고 얘랑 얘랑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요.
아예 상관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누구 말하는 거야? 얘 말하는 거야, 얘 말하는 거야?
이거, 얘는 얘를 말하는 거였던 것 같은데요.
그치. 그럼 이 유알엘은, 유알엘은 얘 말하는 거야, 얘 말하는 거야?
이건 요거.
그러니까 얘가 있어야 외부에서 들어온 변수들을 뭐야? 여기 안쪽에 장착시켜 줄 수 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얘가 이제 왜 있는지 알겠어? 얘가 없으면 뭐야? 그, 그런 건 없어. 자동으로 들어가는 건 없어. 이해가 되니?
이게 생성자라는 거예요.
어. 이제 알겠니?
네.
음. 어떻게 해야 돼 이제? 그러니까 왜 근데 그럼 이걸 왜 썼어? 너 누군가가 말할 때 중요한 거면은 장기 기억 적어놓잖아, 그치?
네.
그래, 적어놓은 거야.
음,
그리고 get params가 뭐야? 요거 가라오는, 가져오라는 거지.
네.
근데 봐봐, 네가 사람을 뽑아놨어. 네 비서를.
네.
비서 뽑을 때 그 요청을 줬어.
네.
그 다음에 네가 조사한테, 네, 네 비서한테 야, params 갖고 와봐 라고 했는데 이 비서가 너한테 아니 유알엘을 알려줘야 params를 하죠 라고 되밀어, 되물어 너한테. 그럼 넌 황당하겠지.
네. 네.
내가 너 맨 처음에 생성할 때 params 넘겨줬잖아. 그걸 네가 기억하고 있었어야지 라고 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 같니? 아니면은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 같니? 이렇게 하면은 뭐야? 그거야. 이게 네 비서잖아. 네 요리사한테 어, 어, get params가 뭐야?
네.
params가 이 부분이지.
네.
어, 이 부분을 잘라서 정리해서 먹기 좋게 나한테 주세요 라고 한 거야.
네.
근데 너는 이렇게 두 번 넘기고 싶어? 아니면은 이렇게 한 번만 넘기고 싶어?
한 번.
이해가 돼?
네.
그러니까 얘를 뽑아놓은 건 뭐야? 내가 그런 거 신경 안 쓰게 그냥 내가 한 번 말해 놓잖아, 얘한테. 아예 만들 때. 그럼 얘는 이걸 기억하고 있어야지. 다시 한번 정리. 자, 내가 얘한테 반으로 잘라주세요. 근데 얘가 황당하게 뭘 자를 걸 주셔야 반으로 주죠. 자르죠. 라고 되물어. 그럼 너는 황당하겠지.
네.
어. 이해돼? 자, 얘가 이 명령을 수행하려면 뭐야? 얘는 이거를 기억했어야 됐다는 거야.
음,
어. 얘가 아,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저 그때 했던 거 그냥 까먹었어요. 그러면 이, 이걸 여기다 안 옮겨놨으면 뭐야? 별로 좋은 건 아니잖아, 얘가. 이해가 되니? 그래서 왜 하는지 알겠어, 이거를? 이걸, 어, 그치, 이걸 이거 해야지.
기억할,
어. 이걸 안 해놓으면 어떻게 돼? 이게 자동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됐잖아. 그래 봐봐. get params가 뭐야? get params가 params가 요 물음표 뒷부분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가져오라고.
이게, 이게 유알엘 path야? 그건 알겠어?
네, 통로?
이건 params잖아.
네.
그치? params를 달라고 할 때 그냥 네가 정말 비싼 돈 주고 뽑아놓은 요리사가 그냥 먹기, 먹기 불편하게 그냥 텅 잘라서 이걸 줬으면 좋겠어?
네. 아, 잘라서 달라고요.
아니면은 이걸 또, 또 더, 다, 더 짧게 나누고 이걸 또 다 나눠서 정말 그 사용자가 뽑아 쓰기 쉽게 map으로, map 형태로 정리해서 줬으면 좋겠어?
맵 형태 정리해서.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어. 근데 그치? 그러면은 자, params라는 것은 원재료에서 뭐, 뭐 하라는 거야? 원재료에서 뭐 하라고? 뒷부분 있잖아.
네.
을 잘라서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Param map 형태로.
자르고 또 뭐야? 기준으로 자르고 또 잘라야지. 그 다음 또 뭐야?
네. 는 기준으로 잘라요.
기준으로 어, 잘라서 먹기 좋은 형태로 접시에 담아서 주는 거잖아.
네.
그러면 일단 원재료가 있어야 되잖아.
네.
이해돼?
네.
근데 원재료가 어디 있어? 맞춰봐.
Get params.
어? 원재료가 어디 있어?
여기요. 온 거 아닌가?
이거? 이게 원재료야?
유알 아까 유알엘이 뭔지.
이게 원재료라는 거는 말이 안 되지.
네.
왜 말이 안 돼? 그럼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원재료가 이거잖아.
음,
이게 자동으로 여기에 들어가죠? 말이 안 되지. 그거 어디 있어 원재료? 어디서 구해? 손가락 가르쳐. 그 원재료가 최초 여기 들어오잖아.
네. 근데 요거랑 요거랑 같으니까 여기.
그게 여기로 들어가 있지. 여기 있겠지. 이해가 되니?
네.
그냥 유알엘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네.
만약에 요걸 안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써야 돼. 그러니까 구할 수가 없잖아. 만약에 요게 없으면 어떻게 돼? 이게 없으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게 있다 하더라도 얘가 바보같이 이걸 받아놓고서 정말 기준 정보를 날렸어. 저장 안 해놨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method는 뭐다?
유알엘을 가져와요.
이렇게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걸 뭐야? 호출할 때 다시 한번 넘길 수밖에 없지.
음,
그러면 이걸 누가 좋아하겠냐고 얘를. 이 클래스가 되게 매력이 없잖아.
네.
한번 말했으면 그걸 기억해서 두고두고 썼어야지.
네.
우리가 뭔가 호출할 때마다 이렇게 달라고 하면은 얘는 기억력이 없는 거잖아.
네.
비서를 뽑았으면은 기억을 했어야지. 이해가 돼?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기 싫잖아.
네.
그러면 유알엘 바, 얻을 방법이 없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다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다 만들면 이 안에 맨 처음에 이게 기, 기본적으로 다 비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어떻게 한 거야?
네.
맨 처음에 할 때 얍삽하게 딱 여기다 뭐 넣어놓는 거야. 잽싸게.
네.
그러면 얘가 뭐야? 요거 할 때 바로 보다 여기 쓸 수 있잖아. 이해가 되니?
네.
어, 이게 유알엘은 이런 건 말이 안 되지. 이건 그냥 빈 접시잖아. 빈 접시. 아까 설명했잖아. 빈 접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십 달러요.
됐지? 그리고 여기서 요걸 해보는 게 센스야. 이해되니? 잘 나오잖아. 그럼 뭐 해야 돼? 이건 알지 이거? 이거 외워야 돼 이거? 이게 잘 모르겠지?
어떤 거요? 이것도 원래 있었나요?
이, 이거.
요거 요거. unslash가 여기 그 유알엘에 있었어요?
음, 역슬래시 이, 이, 아니? 이거 이 split 할 때 이건 무조건이야. split 할 때 이거 하려면은 그냥 붙여야 돼. 이건 규칙이야.
음, 물음표를 못 읽어서요?
어. 이해돼?
네.
이렇게 하면은 왜 이게 나온지 알겠어?
네. 링크로 연결돼가지고.
아니지. 이렇게 하면 뭐야? 배열이 나오잖아. 배열 객체잖아. 배열 객체 리모컨 나오잖아.
음,
기억나 이거?
네.
하... 이걸 나눠야 될 거 아니야. 물음표 기준으로.
네. 네.
이거는 뭔지 알지? 그 다음에 만약에 length가 일이라는 건 뭐야?
네. 일이라는 거는 그거의 길이가 일이요.
한마디로 안 나눠줬다는 거잖아.
이거에. 어,
이해가 돼?
네.
자, length가 일이라는 게 무슨 뜻이라고?
안 나와줬다.
어떨 때 안 나눠지지?
아, 이 물음표 없으면요.
그렇지. 그럴 때는 뭐야? 그러니까 물음표 뒷부분이 없으니까 요리할 게 없지.
네.
그럼 뭐가 나가야 돼? 빈 접시인 채로 나가야지.
아, 네.
이해가 돼? return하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에 만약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있으면요?
어.
나눠야 돼요.
여기서 이 부분이 뭐야? params잖아. query string이잖아. 그치?
네.
걔를 어, 뭘로 나눠야 돼? 이해가 돼?
네.
요거 나눠야 되잖아.
네.
이걸로 나누면 몇 개 나와? 여러 등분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그걸 어떻게 해야 돼? 여러 번 작업해야 되지.
네.
하나하나.
네.
어. 그럼 얘는 또 뭘로 나눠야 돼? 이걸로 나눠야겠지.
네.
아, 참고로 요거 할 때는 무조건 두 개만 나누는 거야. 두 개만.
아,
물음표. 이것도, 이것도 뭐야?
음,
물음표로 최대 두 개까지만 나눌 거잖아.
네.
는 기준으로. 오케이?
네.
어. 그러면은 빛 빛을 또 나눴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뒤에 빛이 붙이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거의 length가 뭐야? 영이야, 일이야. 그럼 어떻게 해? 뭐 말하는지 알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온 경우 어떻게 해? 이렇게 들어온 경우 올바른 게 아니잖아.
네.
얘는 는 기준으로 나왔을 때 뭐야? 한 덩어리잖아, 그치?
네.
그런 경우는 뭐야?
Continue 하면 어떻게 돼? 여기로 다시 가잖아. 이번 거 skip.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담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아...
비트 비트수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일.
그다음 다 했으면은 비트 하는 거지. 어이씨, 왜 안 돼? 아, 이걸 이거 일이구나. 일. 이거 일인지 알지? 물음표 기준으로 이게 영이잖아.
네.
이게 일이고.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한 거야.
네.
어. 그러니까 물음표 기준으로 나눈 이거 두 번째 거. 요게 뭐라고? 요게? 요거 말하는 거야.
안녕.
요거, 요거.
음, 나는
걔를 어떻게 한다고? 그러니까 그 녀석을 뭐 기준으로 나눈다? 는 기준으로 나눈다. 그러니까 뭐 그게 백 등분이 되건 천 등분이 되건 그걸 어떻게 한다? 하나하나씩 작업을 하는데 그 하나하나를 또 뭐 기준으로 나눠? 는 기준으로 나누고, 만약에 그게 길이가 하나면 skip 띡 때리고 어, 넘어가고 그런다.
네. 다시. 네.
그치?
네.
이거 되잖아. 자, 그 다음에 뭐야? 유알엘 path는 어떻게 해야 돼? URL path 부분은 뭐만 자르면 돼? 이렇게 하면 돼. 봐봐. 유알엘을 어떻게 나눠? 뭐 기준으로 나눠?
는이요.
아니지, 이걸 기준으로 나눠야지.
음,
이해돼? 그러니까 URL path는 뭐냐면은 이 물음표 기준은 뭐야? 앞에 거잖아.
네.
그럼 이거 기준 나눠야지.
음,
이거 기준 나누면 뭐야? 영, 일이잖아. 그 중에서 몇, 어, 몇 번째 거?
네. 두 번.
아니지. 두 번째 거가 URL path는 요거라니까? 이렇게.
음, 네.
요거잖아. 그러면 요걸로 나누면 어떻게 돼? 이게 인덱스 영이잖아.
네.
이거는 알지?
네.
영이? 근데 왜 갑자기 두 번째 게 나와? URL path는 앞에 거지.
음, 네.
음, get URL path가 뭐야?
영이
뭐 URL path 부분만 가져와세요. 그럼 뭐다? 물음표로 딱 잘라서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니까 그냥 영이야. 이, 이, 이는 뭐야?
음,
두 개 이상 안 나누겠다 라는 거.
네.
됐어. 자, 일단 여기까지가 일 부.